민정수석실은 원래 이제 이 법무, 예를 들어서 검찰과 법원이라든지 이쪽 관계라든지 그다음에 공직기강, 그다음에 이제 친인척 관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담당하는 이 대통령실 내에 이제 기구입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역대 아까 좀 이제 앵커에 설명해 주셨지만 사실은 친인척 관리라는 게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옛날부터 친인척 비리가 많이 터지는 바람에 친인척들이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누구를 핑계로 해서 또 민원을 한다든지 등등 이런 것들을 차단하는 역할들을 그동안 민정수석실에서 이제 해왔죠. 그래서 그만큼 이쪽 관련된 것들을 잘 아는 사람들이 이제 이 보통 이런 친인척 관리를 맡습니다. 또 대통령과도 친분도 있어야 되고, 왜냐하면 이제 가족 관계를 잘 알아야 되니까요. 근데 이런 문재인 정부의 이제 문제가 이게 부각이 되니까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 때문에 아예 민정수석실을 안 만들어 버렸어요. 없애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권력에 또 검찰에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. 근데 또 역으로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대통령실이 정보도 없고 또 아예 그냥 통제가 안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뒤늦게 이번에 김주현 민정수석을 임명해서 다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잘 감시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르게 움직였다는 거죠. 그게 그러면 이게 말이 앞뒤가 달라서 그럴까? 실제로 왜 그럴까? 라는 걸 보면 특히 이 신 씨 같은 경우는 문다혜 씨가 이제 해외를 이주하는데 다 가서 직접 가서 집도 알아봐주고 또 이상직 전 의원과 어떤 연결고리도 해주고 이상직 전 의원이 뭐 구속되기 직전까지도 또 연락을 한다든지 이런 관계를 형성을 해서 지금은 또 조국혁신당의 당직자로 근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 이렇게 되다 보니까 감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또 도와주는 역할들, 이게 결국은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검찰이 아마 이제 이 신 씨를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해서 지금 수사를 벌이고 있지만 본인은 계속적으로 일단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